네, 안녕하십니까. 당독소가 많은 음식 중에 튀기고 볶고 구우면은 많이 있다라는 건 이미 잘 알고 있고, 제가 눈에 여러 차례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 분유에 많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아직도 잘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분유 속에 왜 무슨 갑자기 당독소가 많아? 분유는 갓난아기들이 먹어야 되는 건데 거기에 왜 이런 것들이 많다는 거야? 좀 이해가 안 되고 좀 황당하고 좀 의아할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이게 발표된 논문 자료거든요. 모유 대비 분유 속에는 당독소가 평균 70배, 많게는 400배가 분유 속에 많이 들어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신선한 모유, 얼린 모유 보시면 당독소가 6.6에서 한 10 정도 있죠. 근데 분유를 보면 infant formula로 해서 분유 속에 보면 468, 486 정도 있습니다. 이거는 평균 값입니다. 가장 많게는 400배까지, 이건 평균 70배를 얘기했는데 400배까지 이게 많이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유에는 5 정도 들어있고, 탈지 분유에는 더 적게 들어있고, 우유 넣은 커피는 좀 더 많이 들어있고, 바닐라 아이스크림 같은 거 이렇게 돼. 이게 이런 것들이 이미 다 연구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갓난아기가 태어났는데 모유를 먹을 수가 없는 아이 같은 경우는 분유를 무조건 먹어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 참 이게 난감하죠. 그렇다고 분유를 이제 알고 나는데 분유를 안 줄 수도 없고, 그럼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야지 되느냐, 이제 참 이게 어려운 이제 환경에 직면하죠. 갈등이 되는 거고, 실질적으로 분유를 먹으면 분유를 통해서 이렇게 당독소가 아이한테 들어가서 축적이 되고, 이런 것들이 아이의 면역이라든가 아토피, 알러지 이런 피부 질환이라든가 다양한 이 아이들의 갓난아기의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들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게 또 연구가 된 거, 또 다른 연구 결과를 보게 되면, 모유를 먹였을 때에 하루에 먹는 총 그 당독소의 양이 얼마인가, 그 CML로 환산해서, 당독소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그중에 CML로 환산했을 때 3개월에서 10개월 된 아기가 하루에 섭취하는 모유를 섭취했을 때 총 먹는 게 하루에 아기의 킬로그램당, 몸무게 킬로그램당 약 하루에 4 나노그램의 당독소를 엄마의 모유를 통해서 먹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엄마의 모유가 완벽하게 깨끗하지 않아요. 엄마의 모유에도 당독소가 있습니다. 그건 왜 그러죠? 엄마가 어떤 음식을 먹었냐에 따라서 모유 속에는 당독소가 더 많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엄마가 아이한테 모유를 먹이는데 만약에 당독소가 많은 음식을 먹었다. 그렇게 되면 이게 훨씬 더 아이한테 많은 게 전달될 수도 있죠. 근데 CML이 당독소가 낮은 분유가 있어요. 낮은 분유가 있고 높은 분유가 있는데, 이따 그건 나중에 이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데, 낮은 분유를 먹었을 경우에도 보면 모유보다 약 아까 67배에서 80배 정도 당독소를 하루 동안에 많이 섭취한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당독소가 높은 분유를 선택을 해서 먹이게 되면 모유 대비 320에서 375 정도 당독소를 더 많이 하루 동안에 섭취하는 겁니다. 이 정도로 그 태어난 아기가 이렇게 섭취를 하게 돼서 건강에 사실은 이제 어려움을 줄 수 있고, 실제 또 최근에 미국의 그 당독소 학회에서 발표된 그 논문자를 보면은, 여기 infant formula에 들어있는 당독소가, 분유에 들어있는 당독소가 뭐라 하냐면 푸드 알러지의 위험성을 높인다, 이렇게 돼 있어요. 즉 분유 속에 있는 당독소가를 계속 먹게 되면 아기들이 알러지에 걸릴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진다. 이런 그 논문들이 계속 이렇게 지금 발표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분유를 먹지 말라는 얘기냐, 그럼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이렇게 이제 반문을 하실 수 있죠. 그래서 이게 분유를 먹일 수밖에 없는 경우에 그러면 최선의 방법은 뭐냐? 거기에 대해서는 다음번 유튜브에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